소독약물은 빗물을 받아 저장하고 사용합니다. 염수는 약효를 확 달라지게 효력이 정확합니다. 소독하는 횟수가 너무 많다 할지 모르지만 고온에 장마에 한번 병을 얻어지면 건강한 나무 지키기 어렵습니다. 일 년에 한 번 짓는 농사 절대 안정되어야 합니다. 우리 과원엔 귀뚜라미가 엄청 많아 약 주는 동안도 소리가 요란합니다. 지금도 이웃밭에는 대추나무 낙엽병으로 잎도 떨어지고 달린 대추도 떨어집니다. 그러니 주인도 담목고롭지요. 지금 잎들이 건강해야 늦게까지 맛있는 대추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자담오일, 자담유황이 일주일간 약효가 이어진다는데 이 주 만에 해보니까 지금까지 문제가 수년간 한 번도 없었어요. 지금까지는 구월 초순에 마지막 소독을 끝냈는데 시월 하순까지 가는 데는 조금 소원해서 자담 친환경 약제니까 구월 중순에 한 번 더 할 계획입니다. 끝으로 당부할 것은 꼭지의 액티칼, 낙과에 절대 필요하여 익은 것만 따는데 절대 좋더라고요. 당부합니다.